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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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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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날아볼까요? 와, 우리 친구들이 몇 달 동안 많이 커서 엄마 아빠의 팔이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이랬어요. 전도사님이랑 신나게 인사할 거예요. 인사 준비하면 야하고 샬롬 인사할게요. 인사 준비! 야! 전도사님 보면서 시작! 샬롬! 옆에 친구 보면서 시작! 우리 엄마 아빠 얼굴 보면서 시작! 잘했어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 읽을게요. 호련히 호련히 하늘로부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온 집에 가득하며 사도행전 이 장 사도행전 이 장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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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와, 지난 시간에 지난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셔서 우리를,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뭐라고 했냐면 따라하세요. 십자가는 십자가는 생명이에요. 생명이에요. 십자가는 십자가는 생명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부활하신 이후에 사십 일 동안 이 땅에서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요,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성령을 주실 거야. 너희들 성령을 받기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다가 다시 하늘로 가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큰 선물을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그 선물은 바로 성령님이래요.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까요? 성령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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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 우와, 우와. 우리 예수님이랑 한번 약속해볼까? 약속? 전도사님 따라하세요. 성령님이 올 때까지 성령님이 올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새끼손가락 들고 약속! 약속!
이렇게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올라가신 이후에 언제 선물을 주실까? 하나님이 도대체 언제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실까? 이렇게 기다렸어요. 그런데 오순절이라고 하는 예루살렘에 명절이 있었는데 그때 제자들은요, 이렇게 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얘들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우리 성령님을 달라고 기도하자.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 만날 수 있잖아. 하나님, 성령님을 주세요. 약속하신 선물을 주세요. 우리 이렇게 기도하자. 이렇게 제자들이요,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와, 우리 기도 어떻게 하지? 두 손 꽉, 두 눈 꽉. 이 제자들도 보세요. 두 손 꽉, 두 눈 꽉 하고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을 주세요. 성령님을 주세요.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저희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제자들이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쉬, 무슨 소리야? 쉬, 쉬. 다시 전사님 따라서 해볼까? 바람 소리 내볼게요. 시작. 갑자기 하늘에서 급하고 바람, 큰 강한 바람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바람이 왜 불지? 우리는 지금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어디서 바람이 불지? 제자들이 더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순간 어, 이것 좀 보세요. 이렇게 뜨거운 불이 제자들의 머리 위에 이렇게 놓여졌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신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오신 거예요. 성령님이 제자들의 마음속에 들어가시고 항상 제자들을 지켜주셨어요. 어? 우리 다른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붙여볼 친구 나와볼까? 선착순 세 명. 누가 나와서 붙여볼까? 은준이 나올 거야? 아, 은준이랑 하율이 나와보세요. 아, 이제 지혜 일반, 지혜 일반 친구들이 나왔어. 어, 태민이도 나왔어. 우와. 아이고, 아이고. 우와, 우와. 여기, 여기 한번 붙여보세요. 여기다가, 어, 일로 와봐. 은준이가 이렇게 이 기도하는 친구 위, 우와, 잘했어요. 박수 쳐주세요. 어, 주아도 붙여봐. 여기 붙여보세요, 주아. 아니, 여기, 그래, 이쪽으로. 어, 주아도 여기 붙여보세요. 우와, 우와, 정확히 머리 위에 붙였어요. 박수 쳐주세요. 태민이도 붙여보세요. 태민이는 이, 여기 이 친구한테 붙여보자. 이 친구한테 붙여보자. 우와, 박수 쳐주세요. 자, 들어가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이 같이 도와줬나봐요.
와, 자, 이렇게 제자들이 하나님 약속하신 성령님을 주세요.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을 때 정말로 성령님이 이렇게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성령님은요, 어떤 분이냐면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에요. 선생님 따라합시다. 성령님은 힘과 능력이에요. 성령님은 힘과 능력이에요. 이렇게 제자들이 기도할 때 성령님을 받았는데요. 성령님이 마음속에 계시니까 너 예수님의 제자지? 누가 물어봐도 겁나지 않았어요. 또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전할 때도 성령님이 도와주시니까 걱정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성령님은요, 이렇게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대요. 하나님, 우리 예꼬가 하나님과 더 동행하게 도와주세요. 우리 예꼬가 건강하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마음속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대요. 우리 예꼬들도 이 시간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하나님 약속하신 성령님을 주세요. 성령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성령님이 마음속에 콩콩콩콩 이렇게 들어와서 계신 사람은요, 힘과 능력을 받아서 씩씩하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대요. 우리 예꼬들은요, 무서울 때마다 두려울 때마다 아니야, 내 마음속에는 힘과 능력이신 성령님이 계셔. 이렇게 믿고 성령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면 힘과 능력이신 성, 성령님이 우리 예꼬들을 도와주실 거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한 번 더 해볼까요? 성령님은 힘과 능력이에요. 우리 예꼬를 보면서 할게요. 성령님은 너의 힘과 능력이야. 다시 한번, 성령님은 너의 힘과 능력이야. 이렇게 우리 예꼬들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성령님이 날마다 우리 예꼬들을 지켜주실 거고요. 성령님은 우리 예꼬들이 기도할 때마다 점점 점점 충만하게 우리 예꼬들에게 더 큰 힘과 능력을 주실 거예요. 어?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성령님께 기도할 수 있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저요! 또 성령님이 콩콩콩 두드리실 때 성령님 어서오세요 맞이할 수 있는 예꼬들 손 들어보세요. 우리 이 시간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전도사님이랑 같이 씩씩하게 찬양해 볼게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우리 조금만 더 빨리 해볼까요? 시작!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성령님 환영합니다. 우리 이 시간 민숙이 축복송 부를 텐데요. 우리 부모님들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예꾸의 가슴에 손을 얹고 같이 찬양할게요. 성령님께서 항상 우리 예꾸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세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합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영광 주시기 원하노라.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영광 주시기 원하노라.
저를 따라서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성령님, 우리 예꼬의 마음속에 항상 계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